고사리는 이렇게 삶은 거라도 집에 가져와서 다시 삶아서, 이건 절대 찬물에 헹구지 말아야 돼.
어,
찬물이 안 헹궈야 이 고사리 자체가 비린내가 나. 비린내가 나기 때문에 이거를 데쳐서
음, 뒤져.
다시 이렇게 삶아. 삶으면 이걸 또 다시 찬물에 헹구지 말고
어, 그대로 건져? 어?
삶은 자체 이게 뜨거운 거 그대로 건져서 이제 볶아야 되는 거야.
잠깐만.
이렇게 여면은 이게 바글바글 지금 끓거든?
음,
끓으면 한 5분 동안만 삶아도 돼. 이건 다 불 꺼서 삶은 거니까 이렇게 해서
끓는 물에 5분.
건져서 이제 또 다시 이제 이따가 볶는 장면을 보여줄 테니까 이렇게 건져.
음,
건지고 이거를 찬물에다 담그지 말고 그냥 볶으란 말이야. 고사리는 이게 길이가 있어서 길게 먹는 사람들은 길게 그냥 해. 그런데 애들이 있고 어른들이 계시면 이게 너무 길어서 먹기가 불편해. 그래서 이거 딱 두 번만 이제 잘라. 자르고, 제사 음식에는 이 파 같은 거를 안 넣어요. 파 같은 거 안 넣는데, 뭐 제사 음식 아니고 일반인도 명절 때만 이렇게 채소를 해서 먹어야만 기름진 음식 이런 거 먹고 이거를 먹어야만 소화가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 지내는 분들은 이걸 넣지 말아요. 파를. 이 파를 양념이 들어가면 귀신이 운감을 안 한대.
응? 뭘 한다고?
조상들이 와서 시식을 안 한다 이 뜻이야.
음,
운감이라는 뜻은. 그래서 일반인이 먹을 거니까 이제 이렇게 파 넣고 고추도 이렇게 맵지 않는 거 애들도 먹어야 되니까 고명으로 다져서 넣고, 제사 때 제사 고사리는 이거 절대 이런 거 넣지 마세요. 고추, 마늘. 그래서 음식에는 항상 이 간을 먼저 해야 돼. 그리고 맛소금 2스푼, 들기름 2스푼.
또 마늘 한 스푼, 들깨가루 이렇게 시중에 가도 팔고 기름 짜는 데 가서 요거를 들깨를 까가지고 한 국산으로 하면 더 좋아요. 근데 요걸 열어가지고 조물조물해. 이래야 손맛이 나니까. 그래서 마지막으로 깨보세기를 한 스푼. 그리고 참기름을 이제 다 볶아 가지고 참기름을 미리 넣어버리면은 그 맛이 날아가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양념을 다 해가지고 물을 반 컵을 부어. 그래야만 물이 잘박하게 이게 돼야만 이게 맛있게 볶여지니까. 그래서 큰 불에다가 얼른 볶아. 이러면 이 고사리 비린내가 안 나. 절대 삶아가지고 절대 찬물에 헹구지 말고 바로 볶아. 다 깨끗이 씻어가지고. 그러면 맛있어 아주 이게 고사리.
참기름은 언제 넣어?
이제 요거 다 볶아가지고 그렇게 담을 때 참기름을 부어. 한 수저.
음.
한 수저로 부으면은 그 맛이 그냥 살아있어. 참기름 맛이. 근데 이거도 막 볶아 놓으면 참기름 맛이 없어져.
담을 때 참기름 넣으라고?
담을 때 참기름을 넣고 참기름을 한 스푼을 넣어.
음. 음.
그래가지고 불을 꺼. 불을 끄고 이제 그렇게 담을 때는, 접시에 담을 때는 담아 놓고 위에다가 통깨, 고명으로 그냥 통깨 이렇게 뿌려서 먹으면 맛있어. 오케이.
음.
예.